경우의 수인데 배열과 관련한 문제거든. 서로 같은 종류의 영어책 세 권, 서로 다른 종류의 수학책 세 권을 책장에 일렬로 꽂을 때 영어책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하는 경우의 수거든. 됐어? 야, 이제 느낌이 와. 영어책끼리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 수학책은 어떻게 해도 돼? 이웃해도 되지? 그러니까 뭐부터 배치할 거야? 수학책. 이렇게 그냥 알면 좋을 것 같다고. 됐지? 그럼 빨리 해봐. 수학은 다르니까 수학 일, 수학 이, 수학 삼 이렇게 쓰면 말이야. 여기, 여기, 여기. 배열하는 수는 몇 팩토리야? 삼 팩토리. 여기까지 됐지? 위치한 상태에서 뭐로 연결? 곱하기로 연결. 여기까지 된 것 같아. 그 다음에 자리가 몇 개냐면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 야, 그런데 이젠 달라. 뭐가 다르냐면 영어책이 다른 종류야, 같은 종류야? 같은 종류지. 이래서 조금 어렵지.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얘는 이렇게 풀 거야. 잘 봐. 내가 여기 이 사이사이에 간격을 내가 동그라미 쳐볼게. 그러면 여기를 일 번이라고 쓰고 이 번이라고 쓰고 삼 번이라고 쓰고 사 번이라고 써볼게. 야, 우리가 경우의 수가 어려운 이유는 이것 때문에 어렵거든. 여기까지 가야 문제를 푼다고 생각해 볼게. 나는 지금 요거를 알아. 그런데 여기에 올라가서 요 부분을 알고선 여기로 넘어가야 되거든. 근데 요거를 알 때 어떤 테크닉이 있냐면 이런 게 있어. 우리가 아는 공식들을 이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. 그 공식을 이용하는데 그게 정확히 상황에 들어맞지 않아. 그래서 얘를 대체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. 그게 생각이 안 돼서 우리가 이 문제를 잘 못 푸는 경우가 많거든. 내가 그거를 잘 한번 설명해 볼게. 여기서 요거 넘어가는 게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어. 그럼 잘 봐. 이게 뭐냐면 이런 거거든. 내가 지금 번호로 썼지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이 서로 다른 네 개의 번호가 있어. 여기에서 내가 세 개를 뽑아볼게. 이걸 사 씨 삼이라고 쓰는 거잖아. 뽑기만 했으니까 combination C를 쓰는 거잖아. 맞지? 그러면 일, 이, 삼, 사 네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경우의 수 중에 하나를 내가 일, 이, 사가 뽑혔다고 생각해 볼게. 그럼 뭐와 뭐가 뽑힌 거냐면 얘, 얘, 얘가 뽑힌 거지. 이해됐어? 그럼 여기에 영어, 영어, 영어 넣으면 정확히 일 대일 대응이 되지. 내 말 이해돼? 여기에 영어, 영어, 영어가 들어가면 영어는 다 뭐야? 이웃하지 않는 거지. 내 말 이해돼? 만약에 말이야, 이게 이렇게 뽑혔다고 생각해 볼게. 이번에는 사 씨 삼 중에서 어떤 게 뽑혔냐면 이, 삼, 사가 뽑힌 거야. 그럼 여기, 여기, 여기에 영어가 들어가면 되지? 역시 영어는 이웃하지 않지. 내 말 이해돼? 그래서 수학 일, 수학 이, 수학 삼을 배열하는 방법수가 삼 팩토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종류잖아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같은 종류의 영어책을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써야 돼? 사, 씨, 삼 이렇게 쓰면 된다고. 이해됐어? 근데 이걸 조금 다른 설명을 한번 해볼게. 이런 설명은 어때? 일, 이, 삼, 사가 있는데 거기서 영어책이 안 들어가는 그 간격을 뽑는다고 생각해 볼게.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사를 뽑았어. 그럼 사에는 영어책이 안 들어가는 거지? 그럼 어디에 영어책이 들어가야 돼? 일, 이, 삼에 들어가면 되지. 그러면 여기, 여기, 여기 영어책 들어가면 되네. 이해됐어? 그것도 똑같은 경우겠지. 그래서 이 대신에 뭘 써도 돼? 사, 씨, 일을 써도 되지.
이랬어? 근데 우리는 물론 공식상 이걸 알고 있어. 엔씨알은 뭐야? 엔씨 엔 마이너스 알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삼 씨 이야. 얘 어떻게 쓸 수 있어? 삼 씨 삼 빼기 이니까 얼마? 일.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지. 그다음 이해됐지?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거든. 됐어? 그럼 된 것 같아. 그럼 다 됐고 계산만 마무리할게. 얘 사실과 똑같지? 이거 계산 어떻게 하냐? 얘는 분 뭐로 가서 일, 얘는 얼마? 분자로 가서 사. 됐어? 그래서 삼 팩톨 곱하기 사가 되는 거니까 사 팩톨과 똑같으니까 정답 몇 번 해야 돼? 일 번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요 정도 하면 됐어? 됐지?